우리 어 사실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 한 게 있어요.
그쵸?
어,
이거는 진짜 처음이죠.
어 진짜 처음이에요.
뭐야 뭐야?
궁금하지?
대체 뭐길래 그래?
이게 뭐냐면 어
뭘까요? 아 도운 씨 언제 아 뭐 뭐 하시려고요?
벌써 앉았어.
뭐, 뭐 하시 뭐 하시려고? 아 들어.
아니 세트가 너무 좋아서 이거 기억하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.
아, 아.
네. 아 이거 아 이거 이번에 드럼 되게 이쁘지 않아요? 되게 새로운 시도 많이 해가지고. 네.
그러니까 뭐 되게 큰 거 있네요 뭐.
2번 탐이 없어졌어요.
아, 네 저걸 없애고 한번 좀 새로운 시도를 이제 우리 또.
왜 있지?
저, 저게 왜 들어왔을까?
와, 왜 들어갔지?
오케이.
네, 오케이 들어갈게요.
다시 들어가세요.
성진
네.
야
한마디 해.
네. 지금 이 자리에 여보세요?
아, 그때가 한마디예요.
여보세요?
응?
오케이.
다들 갔어, 다들 갔어.
네. 어? 네? <laughs> 아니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 네, 또 특별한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정말 처음 보여드리는 거고.